오늘은 전자레인지에 진미채를 넣어서 만드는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진미채를 준비해줍니다. 준비한 진미채는 적당한 용기에 담아주시고요. 따뜻한 물을 부어 진미채를 불려줄 겁니다. 살짝 진미채를 불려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물은 따라내주시고요. 이왕이면 진미채에 묻어있는 물기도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. 또 꼭 필요한 과정은 아니지만 진미채를 이 분 정도 돌려주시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양념입니다. 고추장 한 스푼, 올리고당이나 설탕 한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통깨 취향껏, 고춧가루 한 스푼, 마늘이 있다면 조금만 다져주세요. 집에 다진 마늘이 있는 분들은 다진 마늘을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. 썰어둔 마늘도 넣어주시고요. 마요네즈 한 스푼, 물 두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양념은 조금 더 진한 맛을 내기 위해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간 두 번 돌려줍니다. 한 번 돌릴 때마다 저어주시면 타지 않고 잘 데워질 거예요. 참, 제가 백만 구독자에 가까워졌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만들어둔 양념을 진미채에 넣어주시고요. 장갑을 끼고 맛있게 무쳐주세요. 프라이팬이나 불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정말 맛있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입니다. 고소한 향을 더해줄 참기름 한 바퀴, 마지막에 깨를 뿌려 장식해주세요. 짠! 정말 맛있는 진미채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쫄깃쫄깃한 식감과 짭짤한 양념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. 중간중간 씹히는 마늘의 향이 정말 일품인데요. 여러분도 집에서 진미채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